엄청 작은 껌이네. 돋보기도 소용이 없겠어. 그러면 더 강한 돋보기를 써야지. 봐봐. 껌이 커졌잖아. 커지긴 했지만 엄청 크진 않네. 이걸로 뭐할게 없겠어. 근데 수지한테 좋은 해결책이 있는데? 이건 엄청나. 그래, 이 정도면 충분해. 이 껌은 다들 나눠 먹을 수 있을 거야. 한번 먹어볼래? 뭐지? 빛인데? 그래, 얘들아. 그걸 열었으면 안 됐어 껌을 열자마자 모든 게 엉망이 됐는데 어디 있을까? 너희만 있는 게 아니야 인사도 해야지 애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맞출 수 있을까? 맞췄네 맛있는 챌린지야 그리고 여기 증거가 있네 아이스크림 수지, 네 몫이야 벨라, 너도 잠깐, 케이트는 아무것도 없다고? 이건 좀 불공평한데 미안해 케이트 운이 없었네. 하지만 괜찮아 이번 라운드에서는 나 친구들을 응원하는 거야. 친구들은 벌써 먹기 시작했어. 먼저 오레오를. 그 다음에는 아이스크림 차례야. 중요한 건 아무 것도 남지 않게 다 먹는 거야. 아무래도 수지가 새롭고 독특한 방법을 생각한 것 같은데 잘했어 수지. 100점 줄게. 한 번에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버리고 했나봐. 이상하네. 나라면 좀 천천히 오래 즐길 텐데 이제 너 차례야 벨라. 벨라 역시 오래부터 먹기 시작했어. 와 소리도 바삭하고 엄청 맛있어 보여. 다음에는 숟가락이 필요할 거야. 근데 벨라는 숟가락을 아이스크림 막대기처럼 사용하려 하는 것 같은데 어디서도 이렇게 큰 아이스크림 막대는 본 적이 없어. 근데 이렇게 먹는 게 훨씬 편해 보이네. 물어도 되고 할타도 되고 맛은 변하지 않아. 잠깐, 너 친구들이랑도 안 나눌 거야? 감기 걸리지 않을까? 아닌가 보네. 아이스크림 다 없어졌어. 엄청 많이 썼나봐. 잠만 이게 무슨 소리야? 얘들아 조심해. 뭐가 떨어질 것 같아. 퍼. 잠깐 잠깐. 가짜 경보네 이건 내가 본 가장 큰 아이스크림인데. 과 케이트. 기다린 자에게 보게 온다고. 너도 결국 아이스크림 받았잖아. 그리고 그걸 놓치지 마. 먹기 시작해. 숟가락도 크기가 딱 맞네. 아이스크림도 쿠키도 다 들어가. 엄청 대단해왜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런 걸못 먹는 거지? 아이스크림 너무 많아서 케이트 분명 나눠줄 거야. 아니라고? 욕심쟁인데 조심해서 먹어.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추운 날씨에 대비해. 옷을 따뜻하게 입었네. 잘했어. 이제 눈 싸움 해 볼까 한번? 친구들도 반대하지 않을 거야. 케이트 이러면 안 되지. 벨라가 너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아무리 재밌어도 조심해. 이렇게 좋네. 세이서 아이스크림 먹는 게 훨씬 좋아. 잘했어 케이트. 다음은 뭐지? 선인장. 가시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먹어? 여자애들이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나라면 도전하지 않을 거야 이런 케이틴 벌써 코를 찔렸어 아프겠는데? 흥미롭네 다음 뭘까? 내가 여자애들이라면 그냥 선인장을 버리겠어 근데 조용히 해 아무한테도 말하지마 불쌍한 벨라 가장 큰 선인장을 받았어 할수 없지 그래도 먹어야 돼 방법을 생각해낸 것 같네 핀셋으로 가시를 다 뽑고 먹기 시작하기로 했어 정말 흥미로워 잘 되는 것 같은데? 대신 다시 여기저기 던지면 안돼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이런 릴리 코에 맞았네 얼른 사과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이게 뭔가를 가르쳐줬겠지? 이게 낫네 빨간 게다 없어졌어 <laughs> 케이트가 가시를 거의 다 뽑은 것 같은데, 이제 우리가 멋진 선인장을 먹는 장면을 볼수 있겠다. 냄새는 별로지만 맛을 꽤 좋을지도 몰라. 잘했어 케이트. 어때? 쓴맛이 나? 이런 우린 이게 맛있을 거라 기대했는데 헛된 희망이었네. 케이트 이후로 릴리리 입맛이 떨어진 것 같은데? 솔직히 나라도 그랬을 거야. 근데 피할 순 없어. 챌린지는 챌린지니까. 릴리가 용감하게 도전해 나섰네. 와. 릴리가 미용사가 되고 싶어하는지 몰랐는데. 뭐 하는 거지? 선인장을 자른다고? 되게 기발한데. 선인장을 자를 수 있으면 무서울 게 없지. 신하는 고객님 조용히 앉아 계시면 멋진 헤어스타일을 약속드려요. 오, 지금 삭발이 유행하는지는 몰랐는데 다 끝났는데 예쁘지 않아? 말보다는 행동이 중요해. 먹어봐. 릴리가 용감하게 도전해 나섰네. 친구가 당한 건 기억하지 못하나봐. 더 맛있을 수도 있지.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정말 끔찍하네. 얼른 뱉터네더 나빠지기 전에. 와, 골대 안에 들어갔어. 3점이야. 농구선수가 되는 건 어때? 잘했어, 릴리. 엄청 잘 던지는데? 다 먹었으니, 이제 벨라 차례야. 벨라는 셋 중에 가장 큰 선인장을 받았어. 엄청 어렵겠다. 가시도 훨씬 많아. 하지만 벨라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코치를 쓰려나 봐. 준비해. 이제 엄청 뜨거울 거야. 참고로 얘기하면 구운 선인장은 맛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모든 가시가 다 불에 타고 선인장이 수박처럼 변했어. 이걸 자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칼이 없으니 그냥 물었네. 가스 토치 때문에 쓴맛에 불맛까지 추가됐어. 벨라는 근데 별로 신경 쓰지 않나 봐. 잘하고 있는데. 선행장도 그렇게 싫지 않아 보이는데 이런 보기만해도 끔찍해 벨라 임무 아주 잘했어. 이제 쉴 차례야. 나라도 이런 걸 먹으면 지칠 것 같아. 그래 쉬어야 돼. 벨라가 잘 쉬고 돌아왔어. 이제 새로운 챌린지가 올 거야. 와. 봐봐, 내가 뭐라고 했어? 이건 젤리 고민형이야. 누군가는 엄청 작고, 누구는 좀 크고, 누군가는 엄청 거대한 걸 받았어. 이번엔 케이트가 제일 운이 좋네. 이건 완전 젤리 산이야. 벨라도 친구를 축하하는데, 어쩔 수 없지. 화내지 말고 상상력을 발휘해봐. 그래, 잘했어. 젤리를 펼쳐서 더 크게 만들어봐. 기쁘게 한번 펼쳐봐. 봐봐. 웃긴 평평한 조각이 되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맛있어. 대신 테이블에서 떼어낼 수 있으면. 쉬운 일이 아니지만, 케이트는 항상 올바른 해결책을 찾지. 이런 이번엔 아니네. 핑크색 안경도 있지만 벨라는 이번엔 파란색 안경이 생겼네. 그것도 나쁘지 않지. 웃기긴 해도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벨라는 젤리로 평평한 과자를 만드는 방법을 발견했어. 맛있어 보이네. 나도 해볼까 한번? 맛있어 보이네. 노력한 보람이 있어. 좋아. 그럼 수지랑 벨라가 젤리를 어떻게 먹는지 볼까? 자, 수지 시작해. 뭘 기다려? 일주일 동안 먹게? 이렇게 끈질리냐고 문제가 아니지만 우리는 기다리지 않을 거야. 얼는 빨리 먹어. 진짜 크다. 이런 거울이라도 줄까? 너 자신을 아마 못 알아볼 거야. 완전 거대한 햄스터처럼 되었어. 그래도 뭐 무서울 거 없고 중요한 건 임무를 완수하는 거지. 잘했네. 이제 케이트가 어떻게 먹는지 보자. 케이트는 가장 큰 고민형을 받았어. 엄청 커. 근데 오히려 기뻐하는 것 같은데? 당연하지. 나라도 기뻤을 거야. 케이트, 네 솜씨를 보여줘. 와, 안 해봐. 젤리 안에 더 많은 달콤한 간식이 있는데? 친구들이랑 나눠줄 생각은 안 하나봐. 친구가 그래서 아이디어를 냈어. 원판을 돌려서 색깔이 나오는 걸를 먹는 거지. 조심해 케이트 그러다 사탕 다 잃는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게임은 해야 돼. 혼자이고 친구들은 두 명이니까. 바다일 수밖에 없지. 수지가 초록색 사탕을 얻었어. 근데 내 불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 벨라가 원판을 돌려서 모든 빨간 사탕을 가져갔어. 자 케이트 너 차례야. 원판을 돌려봐. 노란색? 그것도 괜찮아. 얼른 가져가. 어때? 많이 얻었어? 이런. 하나밖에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안타깝지만 그래도 젤리 고민형은 너가 가지고 있어. 자, 누구 차례지 이제? 수진의네 와, 파란색이 나왔어. 이런 케이트 이제 알겠지? 이 내기를 하면 안 됐어. 젤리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싸워야지. 정말 안타깝네. 내기를 안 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수지가 조각 움켜지고 벨라도 먹고 있어. 다음부터는 내기를 할때 조심해. 단계 걸린 게임에서는 항상 주의해야 돼. 그래도 괜찮아, 케이트. 남은 조각만으로도 충분할 거야. 작은 것, 중간 것, 큰 것. 직접 선택해봐. 여기선 재미있는 엔지 장면들도 볼수 있어. 행운을 빌어 그리고 다음 펀이두에서도 만나.